자, 문제 요거 116번. 직선의 이름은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0이 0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 다음에 뭐 a 마이너스 2,4, 그 다음에 4,2라고 돼 있네요. 내가 좀 이걸 잘못했구나. 점을 제대로 한 게 맞구나. 요렇게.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2,4고 4, 요 2 이렇게 돼 있는 점 두 개 찾은 거야. 거기 보면은 이게 A가 여기죠. 그 다음에 여기가 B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 관계를 보면은 얘네 둘의 관계는 원래 역함수 구하면 모양은 요 모양이 나와요. 모양은 이게 y는 루트 x라는 거 xy 자리 바꾸면 y는 x제곱이 나오는 거지. 얘네 둘이 역함수란 뜻이 아니야. 얘네 둘이 역함수란 뜻이 아니고 식만 보면 역함수 관계다. 그럼 식만 보면 역함수 관계라는 게 뭐냐면 곡률이 같다 이거. 곡률. 구부러진 정도가 같더라. 무리함수에서 구부러진 정도가 같다. 그리고 갑자기 색깔 칠해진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그러면 그 오려붙이기 스킬을 사용해야 돼요. 오려붙이기. 그럼 어떻게 스킬을 사용을 해야 되냐면 지금 여기 보면 이 삼각형, 아니 삼각형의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얘를 어디다 오려붙일 수 있냐면 요걸 그대로 여기다 오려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깎여 들어가는 거지. 맞아? 요 빨강색 삼각형만큼은 비워져 있는 거니까 요 전체 요 색깔 칠해진 거에서 여기도 동일하게 저 빨강색만큼 깎아가지고 일로 오려 붙일 수 있는 거지. 곡률이 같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야 하는 넓이가 얘를 여기다가 오려 붙였다고 하면은 구해야 하는 넓이는 이 넓이를 우리가 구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요 점을 찾아야 돼요. 요 점. 요 점은 저 직선에서 y축과의 교점이니까 0, 3분의 10이에요. 0,3분의 10. 맞아? 그럼 0,3분의 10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여기 보이죠? 요만큼. 요만큼의 길이를 구해가지고 어디다가 요만큼의 길이가 저만큼의 길이랑 같다. 이걸 이용하는 거지. 그럼 이 주황색은 뭐예요? 4에서 3분의 10을 빼는 거지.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나와요? 3분의 2야. 그러면 3분의 2니까 여기만큼 여기 길이도 3분의 2가 되는 거지. 그러면 4에서 3분의 2를 또 빼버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은 3분의 몇이에요? 3분의 10인가? 근데 나 애초에 이거 뺄 필요 없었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그냥 3분의 10,0이라고 적으면 되는데 뭐 어차피 이것도 구해야 되긴 해서. 그럼 이 초록 색깔에서 보면은 이거 봐봐. 요 높이가 요거 2죠, 여기에서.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파랑 색깔 사다리꼴에서 빨강색 삼각형을 빼란 얘기야. 그럼 파랑색 사다리꼴은 뭐야? 2분의 1 곱하기 높이가 4예요. 높이가 4. 그 다음에 밑변, 윗변 요거 더하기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빨간 거. 빨간 삼각형. 빨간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2. 이렇게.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냐? 이거 3분의 16. 3분의 16에다가 2를 곱하게 돼서 3분의 32가 되고, 얘도 계산을 하게 되면 얘는 3분의 2 이렇게 되네. 그럼 파랑에서 빨강을 빼야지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연두 색깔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거 빼면은 3분의 30을 해서 정답은 이제 10이 되는. 내가 카페 그 영파여자고등학교 그 한 문제 색깔 오려 붙이기 냈는데 그게 이거 응용한 거예요. 알았지? 그러니까 요렇게 기억을 비스듬하게 깎인 것도 나올 수도 있다 생각하세요. 끝.